유나야, 학교 가야지.
아이들의 가상 수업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나요?
유나야, 우리 이거 한번 써볼까?
네. 저는 클래스 V로 아이의 가상 수업을 챙기고 있어요. VR 가상현실을 통해 온라인에서도 실제 학교처럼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으니까 아이의 수업 참여도와 집중력이 높아졌죠. 게임하듯 즐겁게 수업에 참여하고 반 친구들과도 쉽게 소통할 수 있어서 아이가 즐거워해요. 게다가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접속해서 수업을 받을 수 있어 제가 더 안심이죠.
LG U+ 5G로 만나는 클래스 V의 가상 수업은 아이들에게 학교가 되고 놀이가 되고 친구가 됩니다. 언제 어디서든 쉽게 클래스하다. 클래스 V.